일곱 수의 삼재가 들어와가 아홉 수의 삼재가 나가는 사람들은 너무 안 좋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한번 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무당인 나도 한 대씩 얻어맞을 때가 있어요. 무당고 구독!
춘자티비 좋아요 부탁합니다. 네. <laughs>
임인년에 들어왔는 악삼재가 뭐뭐였어요? 원숭이, 용, 쥐였죠. 근데 올해가 흑호해운이라서 더 고비가 넘어간 것 같아요. 내년에도 신자진, 쥐띠, 용띠, 원숭이띠. 그래서 신부터 먼저 할게요. 원숭이부터. 신, 원숭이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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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. 자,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. 봐요. 자, 어쩜 이렇게 나쁜 것만 보냐고. 고춘자가 보고 뽑는 거 아닌 거 알죠? 제일 먼저 이거, 그 다음에 돈, 그 다음에 이게 나왔죠. 사람이 다니는 문은 열려. 인갑자 문은 열리는데 돈을 쫓아가면 안 돼요. 황금을 쫓으면 백 퍼센트 내가 함정에 빠지게 돼 있어요. 해운이 그래요. 말 그대로 토끼 새끼 잡으려다가 호랑이 만나는 현상이 된다고. 그러니까 돈으로 쫓아가지 마세요. 내가 돈이라는 걸 쫓아가지 말고 돈이라는 놈이 나를 쫓아오게끔 만드세요. 돈이라는 놈이 나를 쫓아오면 요 함정은 지 혼자 심심해서 도로 무너질 것이다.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을 앞세우지 말고 한부 한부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일을 침착하게 슬기롭게 이렇게 잘 다져나가시는 게 좋다라는 공판을 내고 오반기를 한번 다시 뽑아봅시다. 그렇게 하면 괜찮을란가 같다. 두두두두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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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두두. 맞는 공판. 알았죠? 원숭이띠. 시. 자, 우리 감독님 두두둥 해줘서 나 또 아파가지고 못했나. 두두. 빨리 들어간다, 빨리 들어간다.
이 역시 지새끼다, 지새끼. 자, 이거 삼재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. 저, 자, 쥐. 내가 아까 그랬죠. 올해 이천이십 년도 쥐는 덜했다고. 원숭이띠도 악삼재였고 용띠도 악삼재였어요. 근데 쥐띠는 나름 좀 덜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마찬가지야. 왜? 쥐는 약았어. 그리고 큰 거를 바라지 않아 잘. 지구형 봤죠? 지구형. 쥐는 지 댕기던 줄밖에 몰라요. 그리고 쥐가 대범한 게 뭔지 알아요? 고양이가 쥐를 계속 후달구면 나중에 쥐가 고양이한테 대들어. 그 독한 면도 있어. 그러니까 쥐는 정확하게 내가 들어갈 군형이 어딘지를 알고 정확하게 졸러 가면 뭐가 내가 잡아먹힐 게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쥐만 잘 다독거리면, 잘 다지면 나름 또 괜찮게 넘어간다는 거. 삼재래도. 그래서 이렇게 오방기가 나왔어요. 알았죠? 그 다음에 용. 야, 젊어 빠진 게 사월에 피죽도 한 그릇 못 먹었냐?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자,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자, 자, 용띠는 내년에 괜찮아요. 용띠, 뱀띠가 내년에 괜찮아요. 왜? 토끼를 가지고 놀아요. 그래서 내가 하나 이제 서비스로 더 넣어주는 거예요. 용띠, 뱀띠들은 문서를 진다면 옳은 문서를 질 거고, 이직을 한다면은 지금 현직에 있는 직장보다가 더 우로 가는, 더 대기업을 가든지, 아니면 계급이 올라가든지, 아니면 본봉이 더 올라가든지, 아니면 장사를 해도 건물을 뭐 잡아갖고 들어가든지, 내년에는 이런 변동수가 많이 드는 해월이에요. 이천이십삼 년도. 그래서 돈이 들어오면 건강 문제로 좀 신경만 쓰시면 되고, 그리고 욕심이 가하면 식물을 해요. 식물이 가하면 죄를 놉니다. 죄. 왜? 더 갖고 싶어서. 그래서 본인들이 갖고 계시는 부분을 만족하게 생각하시고, 혹시 투자를 한다든가 좋은 건이 왔어. 그래도 한 번 더 두들겨 보고 더 깊이 생각해 보시고 더 알아보시고 하세요.
반드시 너무 좋은 해에도 함정이라는 기운이 들어와 있어요. 그 함정에 빠지면 내 좋은 기운도 말짱 도루묵이야, 말짱. 그래서 너무 좋지만 너무 가음은 음주사고가 난다는 거지. 그러니까 가음은 안 하시는 게 좋다는 거. 어쨌든 지금 내가 볼 때는 조금만 더 우리들이 너무 어려운 시국이니까 힘들더라도 좀 잘 다지고 내년에 가시면 용띠, 뱀띠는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. 근데 단 일곱 수의 삼재가 들어와가 아홉 수의 삼재가 나가는 사람들은 너무 안 좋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한번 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일곱의 삼재가 들어오면서 무당인 나도 한 대씩 얻어맞을 때가 있어요. 정말. 근데 좋은 일도 너무 많이 있었어요. 정말 생각도 않는 일이 너무 많았어요. 좋은 일이. 그래서 그때로 비교를 하는 거야. 너무 안 좋고 힘들었던 부분을 좋은 일에 생겼을 때 좋은 일을 가지고 내가 비교를 해서 믹서를 해버리는 거야. 아, 그렇게 했으니까 이거쯤이야. 이렇게 넘겨가니까 수월하게 넘어가요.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야 힘이 나요. 내년에도 신자진, 쥐띠, 용띠, 원숭이띠, 삼재, 애분이지만 활동하세요. 이겨야지. 할 수 있다. 이런 마음을 갖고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신자진 삼재를 극복했으면 좋겠어요. 이천이십삼 년도 고춘자가 중간중간에 좀 많이 봐드릴게요. 정월달에 또 내가 어, 오반기 신수점도 <laughs> 봐드릴게요. 좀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제가 이 자리를 많이 앉을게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이야기해 줬는 거 조금이나마 참작하시고, 어, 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백 퍼센트라고 내가 신이 아니고 내가 모시고 있는 어른이 신이지 저는 신 아닙니다. 그러니까 참작하시고 또 교훈이 될 거는 교훈 삼고 또 이렇게 잘 개척해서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남기고 싶고, 항상 고춘자 티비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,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남기면서 고춘자 티비 구독, 알람설정, 좋아요는 물론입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